안전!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. 이번 시간은 골조 중 피씨에 대한 안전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. P C 작업자분들께서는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. 첫째, 자재 하역 및 양중 작업 구간 통제. P C 하역 및 양중 작업 구간 하부는 장비와 근로자가 부딪히거나 끼임 사고의 위험이 굉장히 많아요. 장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유도원을 배치하고 작업 구간 구획을 통해 철저히 관리해요. 둘째, 양중 작업 시 전용고리 및 공구 제원 확인. 양중 작업 시 전용고리 및 와이어, 로프 등 인양 공구 제원을 확인하고 설치 상태를 점검합니다. 점검하지 않으면 양중물 떨어짐으로 인해 위험해요. 셋째, 기둥 설치 후 전도 예방 조치 실시. P C 기둥을 설치한 후에는 기둥의 넘어짐을 방지하기 위해 직각 두 방향 기둥을 지지하는 지지대를 설치해요. 넷째, 용접 작업 시 비산방지 조치 및 화재 감시자 배치. 절단 및 용접 작업 시 튀는 불티로 인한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불티 비산방지 조치 및 화재 감시자를 배치해요. 다섯째, 상부 이동 시 지정된 통로 사용. P C 슬라브에서 이동 시 떨어짐 사고 예방을 위해 안전고리를 체결하고 지정된 통로로만 이동해요. 여섯째, 차량 이동 구간 P C 기둥과의 충돌 방지. 차량 이동 구간에는 시인성 확보를 위해 P C 기둥 형광 표시 또는 난간 등을 설치하여 시인성을 확보해요. 이번 시간에 알아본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. 자재 하역 및 양중 작업 구간 통제, 양중 작업 시 전용고리 및 공구 제원 확인, 기둥 설치 후 전도 예방 조치 실시, 용접 작업 시 비산방지 조치 및 화재 감시자 배치, 상부 이동 시 지정된 통로 사용, 차량 이동 구간 P C 기둥과의 충돌 방지.